출근할 때면 자기도 데려갈까 겁나서 숨던 자루가 언제부터인가 우리를 배웅합니다.
자루야, 너도 같이 나갈까?
엄마는 혼자만 남는 자루가 맘에 걸립니다. 반응 없는 자루를 두고 문을 나서는 엄마는 쉽게 문을 닫지 못합니다.
혼자 잘 놀고 있어. 엄마하고 보리하고 갔다 올게. 안녕.
문 옆에서 꼼짝 않는 자루.
자루, 나가고 싶어요?
그런 자루를 위해 문을 열어봅니다.
문 열어줘요?
하지만 역시나 문 여는 소리에 도망치는 소심함을 보입니다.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또다시 용기를 내보는 자루. 한참을 바라만 보다 한 발을 내딛어 봅니다. 안전한지 냄새부터 맡아보나 봅니다. 미어캣이 따로 없습니다.
<laughs> 무서워.
이제는 훨씬 자연스럽게 밖을 나가는 자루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소심한 모습입니다.
나가보고 싶어. 응? 어디까지 나가게? 어디까지 나가게?
들어가려다 다시 나온 자루는 온 바닥을 훑습니다. 엘리베이터 앞까지 진출했습니다. 그냥 들어가려니 뭔가 아쉬운 모양입니다.
계단 아래 무엇이 있나 잔뜩 궁금한 모양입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